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건설업 총괄팀장인 이무영입니다. 이런 것들을 공단에선 제출하라고 한다. 공문에 대한 해설을 여태까지 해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고용산재보험료는 도대체 어떻게 산정돼야 되는지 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하반기부터 근로복지공단은 일 년 내내 건설업에 대한 보험료를 잘 냈는지 못 냈는지만 조사하는 부서가 생겼다. 근로복지공단 확정정산 조사 선정 기준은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거를 글씨로 풀어놓은 겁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만한 점은 삼 번에 이천이십 년 새로이 적용됐다라고 돼 있는데 매출 대비 원재료비 과다 업체, 이런 기준들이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그럼 다음 근로복지공단에서 조사를 한다, 혹은 우리가 삼월 달에 고용산재보험료를 납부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이 되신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현장 보험료의 납부겠죠. 그러면 현장 보험료를 어떤 걸 납부해야 되는지 그 개념부터 우리가 잡고 가도록 할게요. 먼저 납부 대상 현장과 납부 제외 현장으로 나눌 수 있어요. 납부 대상 현장은 자기 공사를 하면서 원도급 공사, 혹은 우리는 전문건설이지만 사업주 승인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도급을 받았지만 우리가 사업주가 된 현장은 보험료를 납부해야 될 현장이다. 반대인 경우도 있겠죠. 공사 매출이 있지만 보험료를 안 내도 되는 현장이 있는 거예요. 사업주 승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지 않은 일반 하도급 공사만 백 퍼센트 운영을 했을 때 하나 덧붙여서 백 퍼센트 재하도급 공사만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적법한 하도급 범위에 들지 않기 때문에 하수급인 사업주 인정승인 공사를 받을래야 받을 재간이 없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도급 공사라고 우리가 가름해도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현장 고용산재보험료는 빵원이라고 생각해도 틀리지 않아요. 아, 근데 면허가 없는 건설공사를 하시더라도 발주처랑 직접 계약하시는 원도급 공사를 하시게 된다면 당연히 보험료 납부 의무 현장이 있게 되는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면허가 있던 없던 원도급이건 하도급이건 종합건설이건 전문건설업이건 이거를 떠나서 현장의 형태가 원도급이냐 하도급이냐 사업주 승인이냐 이걸 기준으로 우리 현장의 보험료 납부 의무가 있다 없다를 판단하시면 된다. 일반적인 건설업체들은 본사와 건설 일괄의 두 가지 보험료를 납부하게 되겠죠. 물론 제조업이 같이 껴있는 데도 있지만 그건 논외로 놓고, 자, 그러면 본사와 건설 일괄에 어떤 보험료가 포함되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본사의 산재보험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무직원, 즉 내근직에 대한 보험료만 낸다. 우리 근로자가 일 번 근로자부터 십 번 근로자까지 있다라고 칠게요. 일 번 근로자는 대표예요. 이 번 근로자는 사모님, 대표님하고 동거 친족. 삼 번, 사 번 근로자가 내근직 관리자라고 합시다. 오 번부터 십 번까지가 공사부, 즉 현장직이겠죠. 정규직 근로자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열 분이 우리 회사에 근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본사 산재보험은 아까 제가 내근직이라고 했죠? 자, 이 번 사모님도 내근직으로 볼 수가 있겠죠. 보통 관리 업무를 많이 하시니까. 그렇지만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근로자를 위한 보험입니다. 대표자는 근로자가 아니죠. 그리고 대표자와 동거 친족인 사모님도 근로자로 볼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실업급여의 대상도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은 사용자로 보기 때문에 고용산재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딱 잘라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여덟 명의 근로자 중 내근직에 해당되는 삼 번, 사 번만 우리가 본사 산재보험으로 내면 된다. 오 번부터 십 번까지 근로자는 우리 본사 직원인데 그럼 어디서 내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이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건설 현장은 산재보험 납부 의무가 있는 현장, 즉 원도급 및 산재 승인 현장이다. 여기서 말하는 원도급은 정확히 발주자가 있고 계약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발주처와 바로 계약을 했고 바로 돈을 받았으면 이건 전부 다 원도급 공사다. 실적 신고를 안 했든 했든 우리가 개시신고를 했든 안 했든 그거를 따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 조적공사를 하는데 옆집 담장이 무너져가지고 우리가 백만 원어치 벽돌 싸줬어요. 옆집 그 집주인하고 직접 계약을 한 거예요. 조적공사인데. 이런 경우에도 우리는 원도급 공사를 한 게 돼요. 만약에 그 세무신고한 매출 기록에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조사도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 부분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제가 풀어드릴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원도급 및 산재 승인 현장의 노무비구나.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데 이 노무비의 정의를 잘 못 내리세요. 건설 현장의 노무비는 우리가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는 현장 근무 상용직, 즉 간접 노무비라고 하는 겁니다. 공사부 직원, 현장 근무하시는 상용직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이분들을 우리는 간접 노무비라고 하는 거죠. 이분들 산재보험료는 현장에서 냅니다. 두 번째, 현장 일용직이 직접 노무비에 해당이 되는데 작급으로 표시해 놓은, 즉 우리가 일용지급조서 신고해 놓은 일용직만 직접 노무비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는 우리 건설업의 특성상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더 녹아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역 사무실에 세금계산서 끄는 금액들, 통으로 계산서 처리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 계산서 전체를 공단에서는 직접 노무비로 봐버립니다. 삼십 퍼센트다 이십칠 퍼센트다 이런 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일용직 금액처럼 전체가 직접 노무비에 해당이 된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사대보험 회피 때문에 삼 점 삼 퍼센트 요즘 많이 하시죠? 사업소득. 이 사람의 특성은 원래 근로자였죠. 다만 우리가 사대보험을 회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업소득으로 처리한 것 뿐이지 삼 점 삼 퍼센트 한 금액 전체도 직접 노무비로 봐서 백 퍼센트 인건비로 잡힌다. 자, 그런 다음에 삼 번.
가장 말이 많은 외주공사비의 삼십 퍼센트 한 외주노무비입니다. 공사의 일부를 도급을 준 걸 외주공사라고 하는 거고, 이 안에서 인건비만 발췌해내야 되는 작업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작업을 우리는 삼십 퍼센트를 곱해주게 돼 있습니다. 이 삼십 퍼센트는 하도급 노무 비율이라고 해서 매년 대통령이 령으로 정해줍니다. 뭐 내년에도 이제 새로운 령이 정해지면 이 비율이 틀려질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연속으로 삼십 퍼센트입니다. 고용산재보험법에서는, 특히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건산법을 논하지 않아요. 그냥 공사냐 자재냐 혹은 하도급이냐 원도급이냐 그 실질적인 특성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문업체라서 외주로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외주가 없어요. 뭐 이런 소리 안 하셔도 돼요. 외주비에 대한 건 뒤에 할 말이 많아요. 외주비 특집을 제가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비 사용료입니다. 건설기계 이십칠 종에 해당하는 증기 및 장비를 우리가 썼을 때 여기에 해당하는 인건비로 산정을 해서 우리가 산재보험만 내시면 돼요. 보편적으로는 장비 임대한 세금계산서 금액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우리가 인건비로 계산을 하게끔 된다. 순수 임대료 제외라고 돼 있는데 이 순수 임대료라는 건 기사가 안 딸려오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그렇게 흔하진 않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건설 일괄의 산재보험료는 원도급 및 산재 납부 의무가 있는 산재 승인 현장의 노무비다. 첫 번째 간접 노무비, 두 번째 직접 노무비, 세 번째 외주 노무비, 네 번째 장비 노무비가 여기에 해당하는 노무비구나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건설 현장의 고용보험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도급 현장 및 고용승인 현장의 인건비가 우리 현장 일괄의 고용보험료다. 하수급인 사업주 승인은 고용만 내려주는 경우가 가장 보편적이고, 원도급은 고용산재보험 두 가지 다 납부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오는 거예요. 산재보험을 얘기할 땐 제가 네 가지 인건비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고용보험에선 조금 틀려요. 세 가지 인건비가 적용이 됩니다. 현장 일용직 노무비, 그리고 외주공사비의 삼십 퍼센트가 여기에 들어오고, 세 번째로 이 현장 근무 상용직 간접 노무비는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건 제가 예를 드는 거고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이해만 하세요. 아까 제가 오 번부터 십 번까지가 현장 근무 상용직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오 번과 육 번이 원도급 현장에 투입된 거예요. 그러면 오 번, 육 번에 대한 정규직 임금은 여기로 넘어와요. 그리고 칠 번이 고용승인 현장에 투입됐어요. 이게 더해져요. 오, 육, 칠은 현장에서 보험료를 내야 되는 거고, 팔 번, 구 번, 십 번 현장직이 있죠. 이분들은 미승인 하도급, 일반 하도급에 투입된 근로자라고 했을 때 현장의 고용보험은 팔 번, 구 번, 십 번은 우리가 아예 아무 데서도 안 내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거 누가 낼까요? 하도급이라고 하면 다 반드시 원도급이 있겠죠. 그 원도급에서 팔 번, 구 번, 십 번에 대한 보험료를 일괄적으로 납부하고 있으니까 우린 전혀 내면 안 되는 인건비인 거예요. 네, 그래서 오 번, 육 번, 칠 번에 대한 인건비가 현장 일괄 고용보험으로 넘어왔다가 현장에서 보험료를 납부하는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본사 고용보험을 살펴보면 사무직 내근직 근로자가 고스란히 넘어옵니다. 그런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원도급 및 고용승인 현장에 투입된 현장 근무 상용직 공사부 간접노무비만큼이 여기에 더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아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다고 했죠. 일 번은 대표, 이 번은 삼 호, 이제 사용자죠. 그리고 삼 번, 사 번 내근직이죠. 오 번부터 십 번까지가 현장직이라고 했어요. 이때 본사의 산재보험은 삼 번, 사 번에 과세금액만 신고하면 된다. 오 번, 육 번이 원도급에 투입된 정규직이라고 했죠. 그리고 고용승인에는 칠 번이 투입됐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팔 번, 구 번, 십 번은 하도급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본사의 고용보험은 삼 번, 사 번이 그대로 넘어오고 원도급 오 번, 육 번 들어오죠. 그리고 고용승인 현장 칠 번 올라갑니다. 투입된 인건비만큼 보수총액을 더해서 내면 본사 고용보험은 끝. 팔, 구, 십 번은 우리가 전혀 신경 안 쓰고 돈 안 내도 된다 라고 하는 것까지. 그래서 오늘은 아, 현장과 본사의 고용산재보험료는 이런 것들을 내는 거구나 라고 하는 개념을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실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궁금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나 다른 영상 보기를 클릭하셔서 관련된 세부 내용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